동글동글 한 입에 쏙 먹어보면 싱글벙글. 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 이제 겨울이 끝나가는 건가. 그렇다면 언제든 소풍을 갈 수 있게 뭔가를 만들어 봐야겠군. 그렇다. 남자는 돌돌 마른 햄밥에 자매품인 동글동글 샌드위치 만들기에 도전한다. 먼저 오이를 취향껏 채 썰어놓고 상추는 꽁다리를 잘라 준비한다. 게맛살은 손으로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뜯어놓고 달걀 두 개에 소금 한 꼬집 넣어 잘 풀어준다. 이제 달걀을 팬에 넓게 펴서 지단을 만든다. 얇은 지단을 뒤집을 땐 젓가락을 사용하면 편리하지 라고 남자는 생각한다. 완성된 지단을 테두리 잘라 네모나게 만들어 놓으면 속재료 준비는 끝이다. 드디어 식빵 투입. 테두리 제거한 식빵을 절반으로 자른 뒤 밀대로 밀어 길게 이어 붙여준다. 납작 길쭉해진 식빵 위에 달걀 올리고 슬라이스 햄 올리고 치즈 올리고 상추 올리고 오이와 게맛살까지 올린 다음 식빵을 돌돌 말아주면 완성이다. 계속해서 준비해놓은 재료들로 돌돌 말아 동글동글 귀염귀염한 샌드위치를 만들어준다. 너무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완성한 남자는 식빵 테두리로 마늘빵을 만들기로 한다. 버터 삼십 그램, 다진 마늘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파슬리 한 큰술 넣어 섞어준 뒤 렌지에 삼십 초가량 데워주고 식빵 테두리를 팬에 투하. 만들어놓은 마늘버터 소스를 잘 섞어 중약불에 재빨리 구워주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마늘빵을 만들 수 있다. 남자는 내친 김에 이삭토스트 스타일의 소스도 만들어 보기로 한다. 마요네즈 두 큰술, 키위 드레싱 한 큰술, 꿀 한 큰술, 레몬즙 약간 넣고 잘 섞으면 된다. 이제 반으로 잘라 접시에 담아주면 봄나들이의 퀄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줘. 동글동글 샌드위치 드디어 완성이다. 동그란 샌드위치를 소스 찍어 한 입에 먹어보니 쫀득한 식빵과 재료들이 입안에서 빙글빙글 휘몰아치는군. 아, 이것은 마치 폭풍 같은 스톰의 바람의 윈드를 느끼며 결국 운명의 데스티니를 경험하게 되는 기적적인 미라클이 아닐 수 없도다.